신과의 교감을 통해 인생을 스캔한다. 건강과 사업운을 짚어주는 연화별상 대신당 연희신녀님입니다.
반갑습니다. 궁합을 한번.
맞아요.
네, 저희가 또 이분하고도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혹시 사진만 보고도
네네.
원우님은 제가 볼 때는 좀 우여곡절이 많으셨어요. 좀 힘드셨다, 많이. 근데 지윤님이 조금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고 같이 이렇게 세 분에서 합이 좀 잘 맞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채널이 좀 잘 됐다.
와, 근데 진짜 또 진짜로 와, 이게 너무 궁금한 게 너무 많습니다.
아, 또 나오고 싶다.
이게.
편하게 물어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요.
우와.
뭘까?
자, 오늘의 주제는요. 관상입니다. 성형이나 시술을 하면 얼굴도 바뀌고 운도 좀 달라지나요?
그거를 제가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
어?
어디를?
눈도 좀 이렇게 키우고요.
예.
예.
관상이 좋은 쪽으로 하신 건가요?
아, 좋은 쪽으로 일부러 하신 거예요?
아, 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원래 사업가였으니까
아,
네.
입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었어요. 이렇게 좀 코보다 이렇게.
네.
이게 돈복이 이렇게 싹 들어오면서 여기서 잡아줘야 되는데 입이 튀어나와 있고 입꼬리가 내려가 있다 보니까 자꾸 이게 금전이 <laughs> 복이 줄줄줄 새는 거예요.
흘러가는구나.
그래서 입을 넣었죠. 네.
아.
그리고서 이제 제가 하던 사업이 너무나 잘 됐죠.
요.
얼굴을 딱 보자마자 수십 명의 귀신이 사방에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 아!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자, 여기에는 관상에 대한 기묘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저는 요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아, 넌 내 점사 못 봐!
아.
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신가요? 연희 신녀님.
네.
저는 이 신을 받기 전부터 사람들 얼굴만 보면 말이 좀 툭툭 튀어나와서 어딜 가든 사람들을 못 쳐다봤어요.
아.
맞아, 그런 거 있어.
이 애동이니까 아무래도. 근데 그런 제가 정말 얼굴을 한참을 쳐다봐도 점사가 안 나오는 여자가 있었어요.
오.
왜 그랬지?
무서워.
근데 그 여자는 20대 초반이었는데 피부가 하얀데 제 눈에는 시커매 보이는 거예요, 이 여자가.
귀신 아니야?
뭐가 있다.
이 눈두덩이가 이렇게 해골바가지 마냥 푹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입꼬리도 쑥 쳐져 있고 귀신을 끌어당기는 귀문관살이 얼굴에 드러나 있는 관상이었어요.
별 관상이 다 있구나, 진짜.
그런데 원래대로라면 여자가 이게 달고 다니던 이 귀신들이 보여야 되잖아요.
같이 와야지.
네. 근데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숨었어. 숨었어, 숨었어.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여자를 이렇게 팍 보고 있는데 갑자기 넌 내 점사 못 봐.
어머, 어머, 어머.
누가 여자가요?
그분이?
직접?
네, 그래서 네? 뭐라고 하셨어요?
무서워.
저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거예요.
들었는데.
네, 들었는데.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 순간에 이 느낌이 딱 와가지고 방으로 막 흔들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신을 받고 난생 처음 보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뭐야?
사방에서 귀신들이 수십 명의 귀신이 사방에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오!
진짜 탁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입이 찢어진 여자, 상반신만 있는 남자, 여자 애기 귀신, 그러니까 등등등 많았죠. 그래서 온갖 이 귀신들이 튀어나와가지고 여자 뒤에 딱 붙어 있더라고요.
어떡해.
그러니까 순간 저도 모르게 사방에 이것들 뭐야? 어디서 뭐 하고 다닌 거야? 이렇게 딱 말이 튀어나온 거죠.
그치, 이게 찐이지, 이게 찐이지.
그리고 이 여자에게 물었어요, 제가. 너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고 다녔냐? 어? 너 지금 객사한 귀신에 새끼에 원한까지 품어가지고 별의별 귀신이 다 붙어서 왔다고. 너 귀신 소굴이야. 라고 하니까 여자가 제 말에 막 머뭇거리더니 그동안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랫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밤 술로 이렇게 마음을 달래면서 잠이 들었대요. 그러다가 한 번은 친구들이랑 술을 먹다가 클럽에 가게 됐는데 거기서 만난 남자랑 잠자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때 여자가 숨통이 트인다 막 이런 느낌이 들었던 거지.
새끼가
그래서 그 맛에 못 헤어나오니까 계속 원나잇을 하고 다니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남자랑 한 번 잠자리를 하고 나면 이상하게도 그 뒤로는 꼴도 보기 싫다는 거예요.
아, 남자가?
아. 신기하다.
그러니까 자꾸 새로운 one night 상대를 찾는 거죠. 근데 그것도 이제 지겨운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술집에 많은 거리에 앉아서 혼자 취한 척 앉아 있으면
그 정도로?
너무 위험하다.
귀신에 씌인 거죠. 새끼에 씌인 거지.
네, 맞아.
그러다가 보니까 새로운 남자가 말을 걸거나 이렇게 툭툭 건드리거나 하면은 그 사람이랑 잠자리를 가지고 이렇게 방탕한 생활을 했던 거죠, 이분이.
자기 마음이 아닌 거지.
그래도 싫어. 근데 그러면서 이분이 귀신을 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눈이 열린 거죠. 뭔가 이 사람과 장소에 따라서 이게 붙은 거죠. 이분이 한날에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다리 쪽에 이렇게 서늘한 느낌이 들더래요.
지금처럼.
근데 지금도.
근데 밑을 탁 보니까 여자아이가 쪼그리고 앉아있더라고요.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아.
네, 아무 말도 안 하고.
보이나 봐, 이제 그분은 진짜.
근데 이분이 진짜 충격받았던 것 중에 하나는 이분이 자려고 하는데 누가 탁, 그러니까 탁 이렇게 몸이 부딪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더래요. 그래서 주위를 막 살펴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깜깜하니까 밤이니까. 근데 혹시나 해서 침대 밑에 탁 내려보니까 아까 제가 상반신만 있는 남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상반신만 있던 남자의 귀신이 침대 위로 올라오려고
너무 무서워.
다리가 없으니까.
점프하는 거예요? 점프?
그 침대 프레임에 자꾸 탁
걸리는 거야.
어떡해, 상상돼.
나 이제 침대에서 못할 것 같아.
이 여자분이 너무 놀래가지고 기절을 해버린 거예요, 그대로.
진짜 기절하겠다.
너무 무섭잖아요. 내가 진짜 미쳐가는구나. 자기가 미쳐가는 게 이제 느껴진 거죠. 뭔가 이상하다. 하루에 반나절 이상을 잠만 자고 깨어있을 때는 자꾸 귀신만 보이고.
어떡해.
아, 어떡하지?
게다가 귀까지 뚫려버린 거예요.
소리도 들려?
네.
어떡해.
그냥 죽어. 그냥 죽어버리지. 죽자. 이분이 그런 이게 환청이 들리니까 극단적인 시도도 하신 거예요. 몇 번이나. 이 가족들이 곁에서 지켜보다가 정신병원에 보내기도 하고.
어떡해.
교회나 절에 왜 이렇게 맡겨도 봤는데 차도가 없더래요. 그래서 이제 소문을 듣고 법당까지 오시게 된 거죠.
귀신병은 귀신으로 다
법당까지 오시게 된 거죠. 이 여자의 이야기를 제가 들어보니까 이분이 귀문관살이 있는데 문란한 생활을 하면서 곳곳에 있던 귀신들이 전부 자기 몸에 끌고 오게 된 상황이었던 거죠. 그리고 며칠이 지난 후에 귀문을 좀 닫아주고 하는 굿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기문을 닫아주고 했어도 장소에 따라서 언제든지 귀신이 또 붙을 수가 있거든요.
맞아.
그치.
그래서 제가 이 여자한테 귀신을 쫓아내는 부적을 하나 써드렸어요. 그런 거라도 가지고 있으면 괜찮으니까. 근데 지금도 거의 7개월째 연락을 하고 있는데요. 별 이상 없이 잘 살고 있다고 해서
신기하다.
야.
진짜 마음이 좋더라고요.
잘하셨네.
네, 여러분 진짜 혹시나 내가 헛개비를 좀 보거나 뭔가 들리거나 그런 게 좀 있다 생각을 하시면 한 번쯤은 내가 귀문관살이 아닌지 의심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은 이분처럼 귀문이 활짝 열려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귀신이랑 같이 살게 되는 거예요.
동고동락.
아우.
그쵸.
응.
응.
무서워.
어우.
저 좀 무섭다, 오늘 진짜.